그건 진심이었어.
이제 불만들이 적혀 있어요, 여기.
솔직히 말하면 나 이 자리도 되게 너무 진심으로 간다.
오케이, 진실된 방송.
추워.
어우, 밤이라 서늘하다 이제.
제가 1등 했습니다, 여러분. <laughs>
왕.
지금 바로 히든카드 하나 켜겠습니다. 띠로리!
뭔데? 진짜 싫다.
이거는
제 위에 아무나 돼도
제일 큰 형이.
영국이야.
막내는 이면으로 하자겠습니다. 빠밤!
하하하.
축하드립니다!
막내야!
막내야 뭐하냐 지금?
막내야!
막내야!
얼굴이 붉긋불긋하더라고. 화가 난다기보다 뭔가 민망하다고 해야 돼. 작아지더라고, 진짜.
전화 있어.
아, 이것도 왜 전화가?
What's up?
예.
별로요. 에?
오, 사람은 6명, 의자는 5개.
심장만 쿵쿵 뛰고 널 찾고.
이거 아닌?
와나! 와나!
엄마하고 대답 빨리 불러라. 오, 깜짝이야.
이게 집에.
예! 오케이, 막내야! 저기 옆에 있네, 텐트 조그만한 거.
옆에 이거 조그만 게 있는지 몰랐어요.
저녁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좋아하는 거 뭔데요?
고기!
고기 준비했습니다.
아, 진짜 고기를 준비하면 어떻게 해요?
좀 이거 진짜 고기야?
아, 그래도 마지막은 진짜 행복하게 끝내는구나. 저 이거 어떻게 구워 먹어요?
밥은, 쌈장은,
이거 먹으면 병 걸리는데.
저 먼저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방해 공작 있습니다. 방해 공작.
방해 공작 없지, 없지.
없이.
아, 뭐야? 아, 뭐야? 아, 뭐야?
잠깐! 이거 괜찮은데?
그러다 꽝 먹지롱.
여기 진짜.
잠깐만.
아, 이게 안 되네요.
끝났어.
아, 이게 안 되네요.
끝났어요? 보셨어요? 보셨어요?
아, 연습 없다 그랬어요.
연습 없죠?
도전을 안 했잖아요.
아, 연습이 없죠.
아니, 그런 거 없죠?
왕이 왜 이렇게 째째해요, 진짜로?
그러라고 있는 게 왕이에요.
어떻게 하실 거예요? 뭐 어떻게 할 거예요?
다시 해야지.
그리고 당신이 쳐서 여기 넘어왔잖아요. 그러면
왕님 죄송해요. 한번 봐주세요. 한번 봐주세요. 진짜 죄송하다고요.
아니, 일어나세요.
한번 봐주시라고요.
그게 죄송한 사람의 맞추 아닙니다.
한번 봐주세요.
어머니 우십니다.
한번 봐주세요.
어머니 우십니다.
진짜 엄마 보고 있나?
네, 알겠습니다. 봐드릴게요. 부산대에 엄청난 향수가 있는 정대현 씨. 엄청난 향수가 있는 정대현 씨.
왕님 죄송해요. 한번 봐주세요.
일로 와요.
하나, 둘, 셋.
아유.
이렇게 칠까요? 쳐서 라면.
오케이. 오케이.
오버했나?
마이너스 1에 2개 들어가는 겁니다. 이거.
야!
어? 자, 마이너스 1.
아깝다, 진짜 아깝다.
야, 고추장도 있는데 된장도 있고.
이쪽에서 그래도 안전빵 이쪽으로 치는 게 낫지 않을까? 저쪽으로.
다들 만나셨나봐요.
오늘따라 더 낙이다, 이건 낙이야.
안쪽으로 치는 게 나을 것 같아.
낙이다!
정말 들어! 정말 들어!
낙낙낙낙.
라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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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꽝! 꽝이 보인다.
진짜.
꽝이 보인다.
진짜. 시켰어.
이게 게임이 지금 약간 경사도 져 있고 저희가 원하는 대로 안 가요. 지금 판때기도 그렇고 어떻게 감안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부탁드립니다.
뭘 해줄 거예요?
저희 막내 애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 시청률이 급격하게 오를 수 있는.
그쵸? 막내 애교.
막내 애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막내 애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막내 애교.
우리 영국이 몇 살?
23살, 23살.
릴레이 애교 보여주셔서 성공하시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뿌잉뿌잉.
버즈의 민경훈 선배님.
아, 근데 이게 너무 센데?
다루 다루 겁쟁이랍니다.
양희은 선배님, 여기 웬일이십니까?
갑니다.
너 이름이 뭐니? 너 이름이 뭐니? 내 소중한 자산권 노릴 수 있니? 너 이름이 뭐니? 소중한 내 머니 키워줘
많이.
하겠습니다.
오케이.
하나, 둘, 셋.
왕.
어?
오케이.
남자답게 한번 하지.
하나 뺏어오기 해서 그 고기 맛있다. 하나 뺏어오기 해서 그 고기 맛있다. 그 고기 맛있다.
막내야 너 웃지 마. 막내야 너 웃지 마.
히든카드 쓰겠습니다.
히든카드 뭐 있는데요? 팀 바꾸기?
멤버 체인지. 정대현 군을 저희 팀으로. 정대현 군을 저희 팀으로.
아 진짜! 왜 내 팀 바꾼 거야 왜? 어째서! 아!
저희가 지금부터 저녁 식사를 할 건데, 버라이어티한 저녁 식사.
이게 뭐예요?
해당 아이템 곱빼기까지만 써있고 나머지는 찢어졌습니다.
두 개 갖고 갈 수 있는 거죠?
라면 가자. 부셔 먹자.
라면!
라면! 축하드립니다. 쓰겠습니다. 히든카드 박탈권 쓰겠습니다.
박탈! 부숴버려! 부숴버려! 박탈! 부숴버려! 부숴버려! 박탈! 자. 좋은 추억으로.
이거를 구워 먹자. 보란 듯이 먹겠어.
오. 난 가방에 고별이 있지?
무슨 뭐야 이걸 어떻게 구워 먹어요?
아, 구울 수 있어.
구울 수 있어.
불가능이야, 불가능해.
아니야, 가능해.
내가 왜 이 팀에 와가지고.
구워지네. 이거 괜찮을 것 같아.
맛이 너무 신선했어. 너무 좋았어요.
오야, 장난 아니네.
잘라, 잘라. 저는 고추장이요.
감독님 맛있으면 끄덕끄덕 한번 해주세요.
아.
Hey yo, 오리지널 디자인에 yeah yeah yo, come on, yeah. 모던한 컬러를 가미해, oh, yeah. 재석한 복고풍 스타일이, oh yeah, that's right. Retro vintage.
ABC Mart.
진짜 진짜? 새로 나왔어요? 오, 맵다 맵다. 땀난다 땀나. 아, 미친다 미친다.
진짜 진짜 라면.
이 맛이 진짜다.
택시도 버스도 무섭지만 나는 내가 제일 무섭다.
그 마음 하이카에 담아.
현대해상
하이카. 여자는 몸을 보호하기 위해 스스로 산성 성분을 만들어내지만 습기가 차면 오히려 해로울 수 있죠. 속옷을 갈아입을 수 없다면 팬티라이너 애니데이. 상쾌함이 달라요.
오늘 하루 진짜 길었어, 진짜.
즐겁게 재밌게 했던 것 같습니다.
막내 재밌었나 보네.
그냥 재밌었어요.
아니, 재밌었어 빼고.
재밌었다고?
아, 목 뒤가 따가운 거예요. 그래서 끝나고 씻는데 형들이 제 목 뒤로 탔다고.
아직 안 익었어, 아직 안 익었어. 잠깐만요.
애들 얘기 좀 들어줘요 좀.
근데 서바이벌 할 때 마음에 안 드는 사람
아,
아.
4명이나 나왔었네, 진짜. 너 그냥 쓴 거잖아.
아시잖아요. 형이랑 저는 원래 분노를 <laughs> 끌어오르게 하는 그게 뭔가가 있어요. 아니 잠깐만. 예능이에요.